요즘 물가가 너무 올랐더라. 몇 개만 담아도 10만 원 그냥 넘더라고.
어? 엄마, 내가 저번에 얘기 안 했나? 요즘 여기서 장 보는 게 싸더라고.
응? 뭔데?
네이버 켜고 왼쪽으로 넘기면 여기 위에 장보기 보이지?
네이버에서도 장 볼 수 있어?
응, 이게 지금 빠른 배송순으로 보이는 거거든?
홈플러스, 이마트, 마트가 12개나 있네? 5시 도착 눌러볼까?
엄마, 여기 전단 행사가 대박이야. 헉, 방울토마토 세일한다. 여기서 살 거 골라서 담으면 돼. 그리고 이제 주문하기 누르면 쌓아둔 포인트도 쓸 수 있어.
언제 이렇게 많이 쌓인 거야? 막 장 볼 때마다 포인트 주는 거야?
그럼 네이버 쇼핑은 원래 포인트가 매력이야. 요즘같이 물가 높을 땐 여기서 장 봐야 아껴, 엄마.
뭐야, 벌써 왔어?
모든 마트 오늘 도착. 네이버 장보기. 네이버.